안녕하세요. 울산에 사는 31살 건장한 청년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부모님은 집안 사정상 맞벌이를 하셨는데 전 어릴 때 유치원에 입학하기 전까지 외가댁에서 지냈습니다. 외가댁은 울산 방어진의 비석골이란 곳에 있었는데 그곳은 마을이라기보다는 너댓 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부락 같은 곳이었습니다. 외가댁은 그곳에서 자그마한 슈퍼를 운영하셨었죠. 외할아버지의 생신날이었습니다. 그날 마을 어르신과 지인분들을 모두 모아 슈퍼 앞 마당에서 잔치를 벌였는데 어머니와 저도 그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저녁이 되어서야 잔치는 끝이 났고 할아버지는 병원에 가시기 위해 곧바로 부산으로 가셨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술도 좀 마셨고 추억을 되살릴 겸 외가댁에서 하루 자고 가기로 했죠. 어머니가 안방에서 주무시고 전 작은 방에 누워서 어릴 때를 떠올리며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이상한 소리에 눈을 떠보니 정면으로 보이는 창가 위쪽에 어떤 하얀 형체가 보였습니다. 처음엔 밖에 널어둔 빨래인 줄 알았는데 그렇다기엔 뭔가 좀 부자연스럽더군요. 형체는 그 모습이 뚜렷해지다가 흐려지기를 반복했고 잠이 확 달아나버린 저는 그걸 자세히 관찰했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사람 버선발이더군요. 형체는 점점 아래로 내려왔고 그대로 계속 보고 있으면 누군가의 얼굴을 마주치게 될까 무서웠던 저는 어떻게든 다시 잠을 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형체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뚜렷해질수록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막히는 겁니다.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이대로 죽는 건가 생각하고 있을 때 얼굴 쪽에 심한 통증이 느껴져서 눈을 떠봤더니 어머니께서 제 뺨을 때리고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제 이름을 계속 부르셨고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제가 왜 그러시냐고 여쭤보니 어머니께서 갑자기 막 우시는 겁니다. 상황은 이랬습니다. 지금은 거의 다 나았지만 예전에 제가 심한 코골이로 수면 무호흡증까지 앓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밤중에 한 번씩 제 상태를 확인하시곤 했는데 그날도 중간에 깨셔서 제가 있는 방으로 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창문 밖에서 어떤 남자가 자고 있는 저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 남자의 웃음소리가 무척 기분이 나빴지만 그 창문이 하필 도로 쪽으로 나 있는 바람에 밤중에 술 취한 동네 어른들이 지나가다가 한 번씩 쳐다보고 그렇게 가기도 했었습니다. 그걸 잘 아셨던 어머니는 그냥 무시하려 했는데 어머니께서 잘 자고 있는 저를 확인한 후 고개를 돌린 순간 그 남자가 방 안으로 기어 들어오려고 했다고 합니다. 피부가 녹아서 줄줄 흐르는 듯한 남자의 얼굴은 산 사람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남자는 어머니를 노려보며 실실 웃더니 방 안에 있는 장롱을 뒤져서 작은 종이를 가져다가 그걸 이빨로 한 조각씩 물어뜯었다고 합니다. 너무 무서웠던 어머니는 그대로 얼어붙어 버렸고 남자는 마지막 종이 조각을 찢어버린 후 창문으로 기어서 밖으로 나가버렸답니다. 한참을 덜덜 떨다가 정신을 차리신 어머니는 바닥에 흩어진 종이 조각들이 제 어릴 적 사진이었다는 걸 알아차리셨고 그 순간 화들짝 놀라며 잠이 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급히 저에게 오셨는데 제가 일어나질 않으니 뺨을 계속 때리셨던 것이죠. 그날 밤 어머니의 꿈에 나왔던 그 남자는 뭐였으며 어머니께서 절 깨워주시지 않았다면 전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후로 지금까지 가위 한번 눌리지 않고 잘 살고 있지만 그때 그 사건은 아직도 저에게 기묘한 일로 남아있습니다.